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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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, 꼬꼬피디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예전에 살던 동네에 와가지고 감자탕 포장하러 왔습니다. 전골 대짜.
집에서 드시던 게 반찬은 없어 안, 안 드셔도 그냥 드시다. 네.
네, 뿌려서.
집에 드시던 게.
네.
어, 뭐야, 강아지. 강아지 있다.
<laughs> 안녕. 두 마리 다 있네. <laughs> 아, 오랜만에 사장님. <laughs> 지금 십이월 이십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소주 삼천 원 행사하고 계시네요. <laughs> 아이고, 이놈들. 아니야. 이제 집에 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.
날씨 진짜 좋다 오늘. 와, 봄 같아. 현아, 이제 밥 먹자.
오케이, 이렇게 대충 먹으면 되지.
그럼 가봐.
그래서 고기 진짜 많다. 응. 이 상태로 먹어도 돼. 맞지? 응. 응. 파가 진짜 많다. 응.
응.
이게 이렇게 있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. 나 핑크 컵.
아, 오케이.
이거.
아.
응.
뼈다귀 더 그래? 응. 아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음.
응.
또, 또, 또.
뜨거. 뜨거, 유민아.
어? 맛있어.
코. 아. 감자탕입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오. 음. 음. 아, 진짜 맛있다. 와.
음. 아빠 계란 있어.
음.
있어, 요새 많아.
맛있구나.
씹어 먹어봐.
이거 먹을까? 음. <laughs> 맛있네.
응.
살이 별로 없어.
음.
이건 살들이 별로 없어, 이것들은. 아,
음, 살 많은 거 먹어.
근데 맛있어.
음.
살이.
음. 원래 이거 먹으면 안 돼. 밥 먹어 가서 얼른. 응? 음.
면, 면,
음.
뭐 먹자고 그러나?
면.
라면 사리?
어, 그래.
그래.
그 부드러운 살 내가 골랐다.
음. 이거 먹어봐. 뭐지? 팽이버섯 먹을래?
응.
우리 효민이 팽이버섯 좋아했는데 요즘 이게 찌니까 안 좋아하나 봐.
이거 안 먹어. 이제 안 먹어.
어우, 좋다.
이거 가져가줘. 이거 가져가줘.
안 먹어?
아.
라면 살 넣을까?
응.
됐어.
오케이. 으짜.
먹고 있어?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게 뭐야?
여기다 올리면 되겠다.
하나 있네. 응? 어, 아무 있어? 아.
엄마, 엄마.
<laughs> 아유, 맛있게 먹네.
먹어, 다 먹어.
너? 너 넣을 라면? 너 들.
음. 음.
음.
음. 음, 와.
그럼 수프 어떻게, 수프?
음.
요리할 때?
음.
계란말이 찍어 먹으면
안 돼.
음.
우.
아,
아빠 뒤에 봐, 다 살이야, 뒤에 봐.
우와, 할 많다.
아, 맞아.